오전 청문회가 정회되고 한 유족분께서 질의해달라고 당부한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질의하는 것입니다. 참사 발생 직후부터 방송인 김어준 씨, 방송인은 아니죠. 김어준 씨. 방송 호소인이죠. 이분은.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방송에서 이번 참사의 원인이 검찰의 마약 수사에 우선순위를 뒀기 때문에 경찰에 대한 마약 수사 지휘 할 수 있습니까? 더불어민주당이 일방적으로 처리한 검수완박법 영향이지요? 그렇죠?
그렇지 않고요. 이른바 검수완박법은.
이분들에 대한 최소한의 도리는 진실되고 성실한 답변이라는 점을 명심하시고.
선서 양심에 따라 숨김과 보탬이 없이 사실 그대로 말하고.
서울경찰청장인 김광호 증인에게 질의합니다. 다만 질의 시간이 짧기 때문에 제가 질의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질의를 메모를 하셨다가요. 질의 끝나고 나서 차분하게 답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전 청문회가 정회되고 한 유족분께서 질의해달라고 당부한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질의하는 것입니다. 자, 12구 참사 현장과 용산 다목적 체육관 앞에서 자식의 생사 여부, 시신을 찾는 유족을 일체 접근하지 못하게 하고 돌려보냈다. 12시간 이상 지난 상태에서 영안실 40곳으로 가서 시신을 확인하라고 통보를 받았다. 이런 말씀이 있었습니다. 이것이 통상적인 절차인지, 절차상 문제점이 있는 것 아닌지 여기에 대해서 답변을 준비해 주고요. 또 이런 질문도 받았습니다. 시신을 인도받고 보니 시신에 옷이 입혀져 있지 않았다. 아마도 CPR도 했을 것이고 검시도 했을 것으로 추정은 됩니다만 이것이 통상적인 검시 절차에 부합하는 것인지 여기에 대해서 답변을 준비를 해 주십시오. 그리고 자살이나 타살이 아닌 대형 재난이었고요. 또 사망자 수가 많았습니다. 그만큼 검시에도 어려움이 있었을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만 성인 여성의 사망자에게까지 이렇게 유가족에게 옷이 입혀지지 않은 상태로 보내야 됐는지, 문제점은 없었는지, 이것이 적합한 절차인지 여기에 대해서도 답변을 잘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유가족이 희망하는 질문이기 때문에 미리 준비할 시간, 답변을 차분하게 준비할 시간을 드린다는 점을 다시 한번 좀 강조를 드립니다. 서울청 마약범죄수사대장 황정인 증인 나와 계시죠?
있습니까? 네. 자, PPT도 준비해 주십시오. 자, 황정인 증인에게 좀 질의하겠습니다. 마약 투약하고 보관하고 소지하는 범죄에 대한 수사 경찰이 하죠?
예, 경찰이 하고 있습니다.
지금 검수완박법으로 인해서 검사는 못하죠?
예, 그렇습니다.
경찰만 가능하죠?
예, 그렇습니다.
네. 저기 PPT 한번 보시겠습니까? 잘 보이시나요? 자, 그런데 이번 12구 참사 정말 일어나서는 안 될 그런 참사였습니다만 참사 발생 직후부터 방송인 김어준 씨, 방송인은 아니죠. 김어준 씨. 방송 호소인이죠. 이분은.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방송에서 이번 참사의 원인이 검찰의 마약 수사의 우선순위를 뒀기 때문에 주장이라는 이런 주장을 계속하고요. 또 이 의원이 경찰 간부 출신이다 보니까 더불어민주당의 지도부 인사들까지 전부 다 이 주장에 동조를 하고 있습니다. 경찰에 대한 마약 수사 지휘 할 수 있습니까? 검찰이.
지금 검사는 마약 수사뿐 아니라 어떤 종류의 수사에 대해서도 경찰에게 지휘하거나 지시할 수 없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일방적으로 처리한 검수완박법 영향이지요? 그렇죠?
그렇지 않고요. 이른바 검수완박법은 최근에 검찰청법 개정을 말씀하시는 것 같고요.
아, 그러니까
기존의 형사소송법 개정으로 그렇게 됐습니다.
예, 경찰에 대한 지휘 못한다 이런 말씀이죠?
예, 2020년도 개정으로 바뀌었습니다.
네. 검찰로부터 마약 수사 요청 받았거나 협의한 바 있습니까?
언제 말씀하시는 겁니까?
이 이태원 관련해서 없습니까?
전혀 없습니다.
그렇다면 김어준 씨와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의 저런 주장은 현실성이 없군요.
다른 건 모르겠고요. 마약 성과 신경 쓰는 부분은 좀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그 헬로윈 당시에 형사활동 대책을 보면 형사조끼를 입고 가시적으로 활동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수사를 뭐 수십 년간 했지만 단속 성과를 극대화시키려면 은밀히 다가가서 은밀히 수사를 해야 성과가 극대화되기 때문에 또 여기에는 예방 목적이 좀 더 두드러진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잘 알겠습니다. 하여튼 저런 주장은 전혀 현실성이 없다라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중요한 것은 이런 일어나서는 안 될 참사를 정쟁화한다거나 정치에 이용하려 해서는 안 된다는 점을 좀 당부드리고자 말씀드린 겁니다. 경찰청장 유희근 증인에게 좀 질의하겠습니다. 조금 전에 더불어민주당 의원님들 질의한 내용 중에는 경찰청이 보고한 정책 참고자료 문건에 대한 것이 있었습니다. 문재인 정부의 정무비서관을 지낸 김한규 의원은 방송에 나와서 통상적인 보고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통상적으로 작성 보고 자료 동의합니까?
아까 보여주신 그 문건을 말씀하시는 거죠? 네, 저희가 정보 업무 처리 규칙 범위 내에서 정당하게 해야 될 업무를 한 겁니다.
주말에 집회나 시위가 예상되기 때문에 그런 시민단체의 동향은 들어가는 거죠? 통상
일반적인 보고에 포함이 됩니다. 네.
비슷한 문건인데 문재인 정부에서는 통상적인 것이고 윤석열 정부에서는 사찰 문건이군요. 이런 식의 접근 태도는 옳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자, 조금 전에 서울경찰청장에게 유족을 대신해서 질의한 것이 있죠? 답변해 주시겠습니까?
예, 저희 서울경찰청은 참사 이후에 신속한 신원 확인이 유족들 가족들한테 최대의 사안이라고 생각하고 저희 과수대원들을 최대한 동원해서 약 200명가량을 동원해서 신원 확인 절차에 투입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저희들은 다목적 체육관에서 시신 거기는 어떤 처리 장치나 이런 것들이 없기 때문에 아마 소방에서 그게 가능한 병원으로 이송을 해야 된다는 이야기를 듣고 제가 우리 과수 요원들하고 상의를 해보니까 이 지문 채취만 하면은 신원을 확인할 수 있다 해서 신속하게 지문을 채취하고 시신을 이송하게 했고, 그 이후에 유족분들한테는 서울시 부시장하고 제가 전화를 해서 그 한남 치안센터에 우리 과수계장을 보내서 이 검시 절차라든지 여러 가지 이 과정을 충실하게 설명하라고 제가 그 과수계장을 보내기도 했고요. 이 시신 검시 과정은 제가 정확히는 모릅니다만은 우리 과수과장하고 이야기를 해보니까 일반적인 검시 과정에 따라서 했지 특별하게 이번에 달리한 바는 없다라고 회신을 받았습니다.
네, 아니 근데 조수진 의원께서 질의하신 내용 중에는 일반적인 검시 과정이 전부 다 옷을 벗겨서 하고 그 검시가 끝나면 그 상태로 가족에게 인도합니까?
그거는 정확하게 제가 현장은 모르지만 우리 소방서장님 저번에 기관보고에서 말씀하신 걸 보면은 그 현장에서 CPR하고 이 그 천이나 이걸로 가지고 그렇게 해서 후송을 했기 때문에 별도로 이렇게 그 저걸 하기에는 여러 가지 조건이 안 되는 걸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네, 말씀하십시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번 사고가 자살이나 타살이 아닌 대형 재난으로 우리가 처음부터 알고 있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은 유족의 마음도 헤아려야 되는데 시신 인도 절차가 이것이 맞는 것인지 다시 한번 좀 정확하게 확인을 해서 보고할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네.
그 유가족들께서도 말씀하셨 바 있습니다만 그거는 제대로 답변을 못 하신 것 같은데, 현장에서 가족들이나 연고자들이 뻔히 눈앞에 보이는 자기 연고자가 보여서 확인하러 들어가라 할 때 경찰이 못 들어가게 말렸다. 그건 왜 그렇게 된 겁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다목적 체육관과 관련해서는 저희들이 교통을 보내서 교통정리라든지 현장의 그 질서 유지만 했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보고받은 바가 없기 때문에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확인해서 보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이제 유가족들이 간절하게 그 사연을 좀 지금 우리가 주로 왜 예방이 안 이루어졌는가, 또 신속하게 구조가 이루어지지 왜 않았는가 이런 것들을 집중해서 따지고 있지만, 유가족들은 사고 이후에 자신의 자녀들과 가족을 찾는 과정에서 방해받거나 제대로 협조를 못 받았다는 것에 대해서 매우 분노하고 계시거든요. 근데 이 점에 대해서 납득할 만한 해명이 지금 증인들 속에서 나오고 있지 않아서 이걸 좀 파악해서 우리 국조특위 차원의 보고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진선미.
지금 이 문제가 처음 나온 게 아닙니다. 현장에서부터 계속 반복적으로 유족을 대신해서.